자, 굉장히 굉장히 멋있어요. 그쵸?
이게 다 멋있는 것 같아요.
셀에서 반짝반짝거리고 있습니다. 이름이 다 밑에 적혀 있고요.
두 번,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네, 네 번째.
Welcome to Tiger Toy T V. Songs, toys, and games, it's so much fun. Are you ready for some fun? Come on, let's go. Tiger Toy T V. Oh yeah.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걸 촬영할 건데요.
네. 네, 이게 새로 나온 다이노셀입니다.
네.
아주 아주 비싼 다이노셀, 십오만 원짜리 다이노셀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플래티넘 다이노셀인데 진짜 우리가 오래오래 기다렸어요.
네.
한 달 넘게 기다렸습니다.
네. 네.
자, 오픈해 보겠습니다. 자, 박스를 보니까 일본에서 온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일본어로 적혀 있네요.
자, 일본어로 적혀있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네.
파워레인저스 다이노포스 다이노셀 이라고 적힌 것 같아요.
네. 네.
아, 자, 다이캐스트 세트입니다.
어.
다이캐스트 세트 진짜 진짜 멋있을 것 같아요.
어, 이게 다 브레이브야?
음?
파워레인저스 다이노셀.
Power Rangers Dino Cell.
Power Rangers Dino Cell.
Power Ranger Dinocell.
어.
Power Rangers Dino Cell.
다 빠져 있지?
Power Rangers Dino Cell.
パワーレンジャーディノケル、波尔兰杰迪诺塞尔。
Power Ranger Dinocell.
닫혔, 문이 닫혔다. 문이 열렸다. 이거 뭐, 이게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제일 좋은 것 같아.
이야, 아주 멋있는데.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이거.
아, 그래?
이거. 어, 이게 제일 좋.
자, 준비가 됐습니다.
네. 오,
공 번, 일 번 플러스에서 일 번부터 이십삼 번까지 총 스물다섯 개가 있습니다.
네, 스물다섯 개. 음.
자, 굉장히 굉장히 멋있어요. 그쵸?
이게 다 멋있는 것 같아요.
셀에서 반짝반짝거리고 있습니다. 이름이 다 밑에 적혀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렇게 안, 안 되어, 안 되어 있었다면,
자, 우선 하나를 갖다가 빼보자. 이 모든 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를 빼야 됩니다.
네.
자, 하나하나 다 장착이 되어 있어가지고 드라이버를 빼야 됩니다. 그냥은 안 빼져요. 그래서 첫 번째 걸 뺐습니다. 자, 이걸 한번 넣어보자.
오, 멋있.
자, 다이캐스트. 와, 새로 되니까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여기다 껴주면,
자, 이번에는
뽑아스 비나라고 부르는데?
갑을 갖다가 한번 합니다. 가브린초. 자, 이거는 가브가브린초. 그래서 약간 다르죠? 아, 이번에는 가부티라예요. 가부티라. 자,
가구. 원이라고 적혀있어. 뭐라고 들어?
키라고 불러.
자, 이번에는 원 플러스 가부티라가 아니라 그냥 가부티라입니다.
네. 다른데?
음, 이번에는 이 번 파라사건. 파라사건.
음, 바라사고인 거를. 여기는 파라, 여기는 파라사이저라고 불러고,
파라사이저. 자, 스테코치입니다.
대고, 티! 난 티로로! 세고토라고 부르네요.
자, 서쿠톨 사 번 사 번입니다.
뒤에 이거를 여기다가 파라사이저로 되겠지?
오, 자, 이번에는 드라이세라 구 번입니다. 자, 프테라 골린 육 번.
브레이브 A 고든지어 아니다. 테라 여긴 풀테.
자, 칠 번 앵키돈.
아, 기동은.
아, 기돈?
어, 아끼돈인데? 아, 기돈. 거봐, 말했잖아.
오, 그러네. 아, 기돈.
아끼돈지? 거봐.
팔 번 부반치.
도마지. 됐다. 불바, 아니야, 뿔바퀴라고 불렀어.
아, 풀바퀴다, 맞아.
이것도 똑같, 똑같겠지? 거봐.
자, 플러스 원 구 번입니다.
그래서, 온.
자, 브라기가스
브라기가스.
십 번입니다.
기, 가트, 기, 가트, 기.
오, 기가, 기가네? 기가를 붙였네. 아니, 이거 못 보는 거예요. 디노 체이서.
난 처음에 봤는데?
뭐 봤어?
어. 우리 집에 반짝거리는 거, 어, 있어. 어, 아, 어, 있어.
자, 디노스 그란더.
디스크라운더. 이게 악어.
자, 켄트로 스파이커
켄토로 스파이커.
십삼 번입니다.
네.
자, 스타메로 십사 번입니다.
헬로. 네. 십오 번.
자, 십오 번 알로마라스.
켄토로 스파이커. 알로메로.
비안스모 십육 번입니다. 자, 오비라프 십칠 번입니다.
오비라프.
이그라노돈
이그라노돈.
십팔 번입니다.
이그라노돈. 다이노포스 브레이브.
이그라노돈. 자, 투프란다 십구 번.
두프란다. 십구 번.
투 플러스 원.
어, 얘 이름이 투 플러스 원인 것 같아. 그렇게 부르니까.
투 플러스 원.
<laughs> 투 플러스 원. <laughs> 투 플러스 원 이름.
브레이브 나와야지, 브레이브.
브레이브. 투 플러스 원인 것 같아.
아, 그루몬 나이트.
몬라이트. 설마 이름이 구름? 구름?
그루몬 나이트. 자, 해봅시다.
이름이 구름인 거야.
이십일 번.
아, 알치노론.
알치노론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이 맞.
아, 참.
안 나왔겠다.
부카톨.
카톨 이렇게 불러야지. 카톨이라.
자, 부터바인, 부터바인 이십삼 번입니다.
푸타이. 나는 푸타이 타바인이라고.
부터바인. 씨가 제일 좋아하는 게 하나 있죠? 근데 그게 뭐예요?
그게 바로 이겁니다.
자, 넣어주세요.
두둔 두둔.
자, 에스비, 에스비, special brand, special
스페셜 효루거.
큐루거. 아주 아주 멋있습니다.
네. 뭐냐고? 음, 달라. <laughs>
두껍고 거대한 이빨을 가진 공룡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 킹.
머리 뒤쪽으로 긴 관이 있는 공룡 파라사우롤로푸스.
티라노.
등에 큰 가시 모양의 뼈가 있는 공룡 스테고사우루스.
두 번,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날쌘 움직임, 뒷발에 큰 갈고리 발톱을 가진 공룡 벨로키랍토르.
네, 네 번째,
튼튼한 목둘레 장식을 가진 공룡 트리케라톱스. 하늘을 나는 공룡 프테라노돈.
일곱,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등에 갑옷을 두른 공룡 안킬로사우루스.
음, 일곱 번째,
머리에 혹과 가시가 있는 공룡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우와, 진 여덟 가지가 있어?
여덟 번, 어, 여덟 가지가 있어.
우와, 진짜 진짜 멋있어요. 제일 멋있는 다이노셀입니다. 그쵸?
네.
자, 다이캐스트 다이노셀 진짜 진짜 멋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